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 채널은 이찬원 가수의 최신 정보를 종합하고 업데이트하는 채널입니다. 좋아하시면 공유하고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이번 뉴스는 이찬원은 서혜진 피디 황인영 피디와 불타는 트롯맨 대본 협의 중 독점 계약 체결되나? 약속 지킨 서혜진은 TV조선 출연료보다 다섯 배, 이찬원이 출연료 최고예요. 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한 업계 관계자에 따르면 서혜진은 이찬원과 불타는 트롯맨 출연에 거의 합의했다. 이에 앞서 이찬원은 정동원과 장민호가 아직 조선티비와 계약 중이어서 고민이 많았다. 하지만 정동원과 장민호가 최근 TV조선 예능 프로그램 촬영을 마치고 다른 예능 프로그램에서 활약할 것으로 확인되자 이찬원은 서혜진 피디의 편을 들기로 했다. TV조선 예능국장을 지낸 황인영 피디가 티비조선을 퇴사한 것으로 확인됐다. 황인영 피디는 최근 티비조선을 퇴사했다. 지난달 이미 사의를 표명했지만 기존에 맡아오던 프로그램에 대한 업무 공백을 줄이기 위해 퇴사 시기를 늦춘 것으로 알려졌다. 이천이십 년 TV조선 예능국장으로 영전한 뒤에는 당시 제작본부장으로 티비조선을 이끌던 서혜진 피디와 함께 내일은 미스트로트, 화요일은 밤이 좋아, 개나리 학당, 동원아 여행가자 등을 책임졌다. 서혜진 피디는 올 하반기 엠비엔과 손잡고 오디션 프로그램 불타는 트롯맨을 선보일 예정이다. 황인영 피디가 서혜진 피디가 이끄는 크레아 스튜디오에 합류할지 새로운 행보를 걸을지 귀추가 주목될 전망이다. 한편 가수 이찬원이 양평시장을 본격 체험했다. 이찬원은 지난 십사일 자신의 유튜브 채널 이찬원의 찬또야 어디가 삼아 남다른 어묵사랑 어묵 프린스 이찬원이라는 제목의 영상을 게재했다. 공개된 영상에서 이찬원은 와 봐봐 여기 다 옷이 팔천 원 뭐 이래. 옛날 통닭도 맛있겠다라며 시장 구경에 한창이었다. 이찬원은 시장 한 바퀴를 둘러보며 오늘 왜 이리 덥냐? 진짜 오늘 삼십 도는 될 것 같다라며 찜통 더위를 표현했다. 이찬원은 시장에서 어묵을 발견했다. 이찬원은 어묵을 보자마자 나 어묵 먹고 갈래라며 걸음을 멈췄다. 그는 어묵 가게 주인에게 어묵 어떤 거 있냐? 핫바로 먹을 거다라며 설레는 감정을 드러냈다. 핫바 메뉴를 전부 두 개씩 주문한 이찬원. 만족해하며 이찬원은 또 나 젓갈도 사야 한다라고 했다. 이찬원은 젓갈 가게에도 들렸다.
그는 잘생겼다는 주인의 칭찬에 부끄러워했다. 이내 이건 꼬막이냐? 내가 지금 잘 안 보인다. 낙지 젓갈은 있냐? 라며 화제를 돌렸다. 젓갈집 사장님의 후한 인심으로 가리비 젓갈을 싸게 사기도. 젓갈집 사장님은 또한 이찬원에게 굉장히 어려 보인다라고 말했다. 이찬원은 진짜 어리다라며 미소를 보였다. 이찬원은 내가 젓갈을 엄청 좋아한다. 내가 심지어 집에서 담궈 먹기도 한다. 근데 집에서 하면 사먹는 맛이 안 나더라라고 이야기했다. 시장을 돌아다니던 중 또 발견한 어묵집. 이찬원은 어묵 국물을 맛나게 마셨다. 간장을 촘촘히 바른 후 어묵을 크게 한 입 베어 물었다. 드디어 양평시장에서의 대장정을 마무리한 이찬원. 이찬원은 서둘러 자동차에 타며 우리 짐을 다 실어달라. 트렁크에 넣어주고 뒷자리에도 넣어달라라고 언급했다. 이후 어딘가로 장소 이동을 예고하며 또 만나요라고 말했다. 영상을 본 팬들은 양평 오일장 이찬원님 세상 되었다. 친화력도 최고 사랑스럽다. 어디가나 사랑받는 최고의 가수 꽃길만 걷자 등의 반응을 보였다.